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 오늘 많은 사람들, 좀 비정상적인 사람들이죠. 비정상적인, 일반적인 사람들하고는 다른 참으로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나오는 그런 한 가지 사건, 뭐 전체적인 그 요약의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이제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또 주님의 제자들, 십오 장에 앞서 십사 장에 또 주님께서 오천 명 먹이시고 물 위로 걸으신 사건 이어서 바리새인과 또 서기관들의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가지고 따졌던 사람들, 또 가나안 여인의 믿음, 또 지금 끝부분에 와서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 고침을 받게 되는 요 이야기까지, 아마 요것이 이제 요 단락에 대한, 요 앞에 이 부분에 대한 전체적인 정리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두로와 시돈 지방을 떠나서, 두로와 시돈 지방이 어디였느냐? 앞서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가나안 여자의 부스러기 이야기, 부스러기의 은혜, 주님께서 주시, 은혜 주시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음을 인정하여 은혜를 받고 그 귀신 들린 딸이 고침받게 된 그 여인의 이야기, 바로 거기서 떠나서 다시 갈릴리 호수 주변으로 오셨습니다. 그때 거기 떠나서 앞에 부분에 두로와 시돈 지방을 떠나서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라고 말씀이 전개가 되면서 큰 무리가 라고 나와 있습니다. 큰 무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유명세 때문에 예수님을 보기 위하여 왔다는 것이 아니라 이 큰 무리라는 말은 이 정도로 큰 무리가 지금 현재 무엇인가 본인들 앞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본인들에게. 알고 봤더니 뒤에 있는 사람들 바로 큰 무리의 내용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그 큰 무리 중에는 다리 저는 사람, 장애인, 맹인, 말 못하는 사람, 기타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설명 가능하지만 뭐 설명할 수도 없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장애인, 맹인, 말 못하는 사람, 기타 곤고한 가운데 있는, 아마 병에 걸려서 거동하기도 힘들고 또 혼자의 힘으로는 아마 주님을 찾아 나서기도 힘든 상황인 것 같은 그런 어려운 사람들을 여럿이라 했죠. 큰 무리 가운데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왔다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앞선 부분과 연결하자면 바로 이 사람들이 이제 그 또 앞선 부분들을 정리한다는 의미로 보면 바로 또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죠? 예수님 제자들이 배 한쪽 의지해서 풍랑이 있는 바다에, 어두운 바다에 밤 사경을 통과했던 것처럼 바로 요 사람들이 지금 현재 그 이야기로 하자면 밤에 사경 시간을 헤매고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전히 그 밤 사경의 시간을 헤매고 있고 풍랑이 있는 바다를 스스로 건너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여기 장애인, 맹인, 말 못하는 사람, 뭐 기타 여러 많은 사경의 시간을 헤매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는 이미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부터 육 절까지 보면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거기 이미 선포되어 있는데, 어떤 이들이 그들 앞에 나와 어떤 이들을 그가 고치시겠느냐라는 거에 대한 이야기할 때 이미 이사야 선지, 이사야 선지서에 나와 있는 목록이기도 합니다. 뭐 장애인, 맹인, 말 못하는 사람 그들을 고치는, 이미 이것도 예언서에 예언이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 올 것이냐, 어떤 사람들이 바로 그런 그 당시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당시는 물론이거니와 예수님이 직접 오신 이 당시까지도 여전히 밤 사경 시간을 헤매고 있는 사람들은 여전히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이사야 선지자의 시대나 예수님의 시대나 지금도 마찬가지로 아직도 여전히 밤 사경이 새벽 세 시에 여섯 시 사이에 가장 어두울 때, 가장 추울 때, 가장 캄캄할 때를 헤매고 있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은요, 어떻게 해야 이 밤 사경의 시간을 벗어날 수 있느냐는 얘기입니다. 시간 가라시구려 라고 앉아가지고 그냥 시간 가기만 바라고 있을까요? 아니요. 오늘 이 밤 사경의 풍랑이 있는 바다를 건너는 것 같은 이 사람들은요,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 시간을 이제 통과해야 되고요. 그걸 지나가야 되거든요. 밤 사경을 통과하는 방법이라고 할까요? 이 사람들이 이제 종지부를 찍습니다. 그 어둡고 그 춥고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을 헤매이고 거기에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통과할 수 있고 그 어두운 때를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바로 오늘 짧은 세 절의 말씀이지만 이 세 절의 말씀에 그 어두운 밤 사경의 시간을 통과하는 방법과 또 그 모습들을 설명하고 앞부분과 뒷부분에 이어 이제 요약 정리로 끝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요, 삼십 절에 보니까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죠? 바로 그 어두운 시간을 통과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그 어두운 시간을 시간만 보면서 언제쯤 이것이 끝날까를 보면서 측정하는 게 아닙니다. 얼마나 어두운지 그 암흑의 정도를 측정하는 게 아닙니다. 너무 또 어두우니까 움직이지 말아야지 라고 앉아 있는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첫 번째, 그 밤 사경을 지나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취해야 하는 자세는 뭐냐면 데리고 와야 한다는 겁니다. 데리고 와야 한다. 여긴 데리고 와야 한다라는 말이 나와 있지만 누군가 데리고 와줄 수밖에 없는 어두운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면 그 본인, 정작 본인의 입장이라면은요, 날 좀 데려가 주십시오 라고 요청해야 되겠죠. 그리고 스스로도 눈으로 볼 수 있다면, 걸을 수 있다면 스스로라도 걸어 나와야죠. 주님 앞에 나와야죠. 데리고 나오든 끌려 나오든 스스로 나오든 주님께 나와야 된다라는 게 제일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가장 어둡고 춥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성경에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그 테마로 지금 보고 있는데 밤 사경의 시간을 지내고 있는, 말 그대로 사경을 헤매고 있는 상황이라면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요인입니다. 이제 정리를 끝내는 겁니다. 인생의 밤 사경이 누구에게나 올 수 있고 어느 동네에나 임할 수 있고 어느 교회 어느 성도든지 그에게도 역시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가장 칠흑 같은 암흑의 시간이 올 수 있다. 그것, 그 타이밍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데리고 나오든 스스로 나오든 어쨌든지 간에 주님 앞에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그건 방법이 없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야 된다는 거죠. 어둠을 통과하려고 하지 말고 주님께 나오라는 겁니다. 그 어두운 시간에, 가장 어두울 때, 가장 힘들 때, 가장 추울 때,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무섭고 가장 두렵고 가장 떨릴 때 주님께 나와야 된다. 그 가나안 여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바로 그 이십이 절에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거기서 나와서 소리를 질러 주님께 나오는 것처럼 바로 우리가 그 어두운 시간을 보낼 때에 제일 첫 번째 행동 원칙은요, 주님께 나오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잠으로 이제 시간을 보내다가 나오는 시간이긴 하지만 이 새벽 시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어쨌든 밤 사경의 시간을 지나 주님 앞에 나와 라는 요 참 구조상으로도 딱 떨어지는 그런 개념이기도 하겠지만 어쨌든 우리의 삶에서 그 어두운 때, 어려운 때, 힘들 때, 고통의 때는 우리가 스스로 통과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나옴으로 그 어두운 시간을 지나갈 수 있는 제일 첫 번째 조건이 되는 거죠. 뭔 얘기입니까? 자신의 처지를 인정하는 겁니다. 나온다는 얘기는요. 주님께 나온다는 얘기는 자신의 처지를 인정하는 겁니다. 병원에 간다는 얘기는 아파 죽겠다는 얘기인 거예요. 주님께 나온다는 얘기는 주님이 아니면 내가 살 수 없다라는 거, 주님을 인정하는 거거든요. 어쨌든 나오지 않는 건 인정하지 않는 게 되는 것이고요. 주님 앞에 나온다라는 건 내가 이렇게 절름발입니다. 내가 이렇게 장애인입니다. 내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내가 이렇게 지금 힘듭니다. 나는 앉은뱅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겁니다. 나왔다? 처지를 인정하는 겁니다. 제일 먼저요. 주님께 나와야 됩니다. 가장 어두울 때요, 힘들 때요, 사경의 시간에 헤매지 마시고 주님 앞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나오면 그 위치가 어디가 되어야 되느냐? 이제 이것은 단순한 모양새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있는데, 삼십 절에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같아 여럿을 데리고 와서, 그 다음이 중요해요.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수의 발 앞에 앉혔다라는 말입니다. 발 앞에 앉아야 됩니다. 이건 발 앞에, 발 코끝에 마주보고 앉았다가 아니라 그 발 밑에 깔았다는 얘기입니다. 발 밑에 무릎을 꿇었다는 얘기입니다. 발 밑에 앉아야 됩니다. 그 권위 아래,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 아래에, 그 권위 아래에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가나안 여인이요. 앞서서 우리가 살펴본 거예요. 가나안 여인이 자신의 귀신 들린 딸 하나 살려내려고 식탁 밑으로 기어 들어간 거 아닙니까? 주인의 식탁 밑으로 기어 들어간 겁니다. 식탁 밑으로 기어 들어갔다는 손 아래로 내려갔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하시라고요? 손으로 덮어달라고요. 그 상 밑에서 떨어지는 은혜의 부스러기를 기다리고 그걸 받아 먹겠다는 얘기거든요. 이건 아주 절망적인 상황에서 갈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우리의 자세, 밤 사경을 지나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됩니까? 나와야지요. 주님 앞에 나와야지요. 어렵고 힘들고 죽겠다는데 말로만 죽겠다, 힘들다, 고통이다라고 이야기하는, 나오지는 않고 있는 상황이라면 살만한 겁니다. 그리고 그 권위 아래, 그 식탁 아래로 개처럼 기어 들어가는 겁니다.
너무 우리의 가능성을 무시하거나 괄시해서 사람을 너무 무능력한 존재로 만들어버려요. 맞습니다. 사람 스스로가 무능력한 존재가 됐을 때에, 약할 그때에 가장 강력한 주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가장 약한 존재로 내어 모시고 가장 강력한 은혜를 주님이 부어주실 거란 말이죠. 바로 개가 되어 식탁 밑으로 들어갔을 때에 주님의, 주인의 은혜가 그에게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그걸 이미 앞서서 가나안 여인이 보여줬고요. 우리가 역시 여기 지금 데리고 나와서 앉게 되고 스스로 나올 수도 없을 정도 같은 앉은뱅이며 다리 저는 사람, 장애인, 맹인, 말 못하는 사람, 여러 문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주님의 발 아래에 무릎을 꿇고 앉았다는 겁니다. 주의 권위를 인정한 겁니다. 자, 첫 번째는요, 주님께 나왔다는 거요, 내 처지를 인정한 거고요. 두 번째, 그 발 앞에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주님의 권위를 인정한 겁니다. 뭐 다 된 거지요. 뭐. 내 처지를 인정하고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면 그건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나와가지고 멀뚱멀뚱 쳐다보고만 있고, 나와가지고 짝다리 짚고 주님을 쳐다보고 있다라면요. 예, 그건 끝난 거죠. 그건 올 필요 없는데 나온 거죠. 그러나 내 처지를 인정하고 주님의 무릎, 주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있다. 이건 주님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내 처지도 인정해서 그 권위를 전적으로 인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두 가지 우리에게서 발생되어야 되는 은혜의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세 번째로는요, 삼십일 절에 보니 바로 이겁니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이건 자연스럽게 일어난 현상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되었다가 아닙니다. 삼십일 절이 시작될 때 삼십 절 맨 뒷부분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고쳐주시니라고 나와 있습니다. 고쳐주시니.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고침받았으니, 나아졌으니 이렇게 표현을 쓰면 어떻게 됐나 보다 이렇게 될 텐데 아주 정확하게 콕 집어가지고 말씀을 기록을 해놨어요. 고쳐주셨다. 그럼 마가복음에 가시면은요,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에 여기 이렇게 나왔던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이야기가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고 있거든요. 제가 그 부분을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고쳐주셨느냐? 조금 자세히 보시려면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직접 주님이 고쳐주신 거예요.
자기의 처지를 인정하고 주님을 인정하여 그 권위 앞에 무릎을 꿇은 사람들에게 주님이 직접 이렇게 고쳐주셨거든요. 삼십 절에는 고쳐주시니 라고 그냥 끝냈는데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고치는 한 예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안 고쳤다는 게 아니라 직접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고쳐주신 얘기를 명확하고 아주 소상하게 설명이 되고 있는데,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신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 졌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고치신 겁니다. 이렇게 직접 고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걷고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들이 본 거예요. 자, 요렇게 고쳐주신 거거든요. 그리고 자, 맨 뒤에 그렇게 고침을 받고 난 다음입니다. 그것을 보고 놀랍게 여겨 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그 무리들이 뭘 합니까? 영광을 돌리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뭡니까? 영광을 돌린다. 이게 누가 하신 거라는 걸 인정하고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일을 직접 행하신 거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라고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은 자의 본질이 뭐냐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삶입니다. 아, 알고 봤더니 이들이 다리 저는 것이요, 이들이 아픈 것이고, 이들이 부족한 것이고, 이들이 연약한 것이고, 이들이 보지 못하는 것이고, 듣지 못하는 것이고, 말하지 못하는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수 있는 조건이 되었다는 거죠. 그걸 고쳐주시고 그들은 곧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광을 돌렸다라는 이야기는 뭘까요? 그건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사모하는 거죠. 아, 이 세 가지가 우리의 삶에서 밤 사경을 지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내 처지를 인정합니다. 내 처지를 인정하고 주님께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여 그 무릎, 그 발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는 거죠. 세 번째는요, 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을 인정해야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또 이렇게 또 그렇게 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은혜를 인정한다는 얘기는요, 내가 은혜를 받아야만 살 수 있다라는 걸 또 인정하는 겁니다. 전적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인정하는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또 그것은 어떻게 표현되죠? 영광을 돌림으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세 가지 잊지 마십시오. 내 처지를 인정하며 그 권위를 인정하며 은혜를 인정하는 자들이 그 밤 사경을 유일하게 통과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고, 이걸 저는 지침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를 인정, 주를 인정, 전적인 은혜를 인정. 여러분, 이 세 가지 잊지 마십시오. 이것이 밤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가장 어둡고 춥고 가장 두려운 때를 지나가는 방법입니다. 지침입니다. 방법보다도 더 확실한 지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어두운 때가 우리에게 닥칠 때 우리는 첫 번째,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인정할 것이고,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여 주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며, 내 처지가 인정되면 주님께 반드시 나와야 되겠죠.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것을, 주의 은혜인 것을 고백하며 그 은혜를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이 세 가지 지침만 기억하신다면 언제 어떤 상황에 어둠이 온다 할지라도 걱정 없는 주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나와 무릎을 꿇고 은혜를 인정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실 때에 앞에 얼마나 긴 어둠이 있든 얼마나 긴 시간에 긴 추, 긴 추위와 그 깊은 어둠과 고통과 두려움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그것을 통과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